미추홀구가족센터 베스트프로그램 3.
첫 번째 뭐로 뽑혔어요?
한국어 수업.
그럼 한국어 많이 배우셨어요?
맞아요. 저는 지금 3단계 배우고 있어요.
몇 단계예요? 아, 3단계요? 처음에 왔을 때 첫 단계부터 배우셨어요?
맞아요. 1단부터.
언제죠? 1년 전에?
2년 전에.
2년 전에?
네.
받아쓰기를 할 거예요, 여러분. 받아쓰기 준비. 제가 읽은 받아쓰기 뭔지 몰라요? 받아쓰기.
네.
듣고 쓰기.
근데 한국 남편들이 조금 우리 중국말도 좀 배웠으면 좋겠는 생각 들어요?
네.
왜요?
왜요?
우리 한국말 배우니까 남편도 우리 중국말 좀 배우고 서로 이렇게 대화 많이 했으면 좋겠죠?
한국에서 사는데 한국말 엄청 중요해요.
네.
왜냐면 싸우대, 싸우대, 싸우대.
네. <laughs>
한국말도 할 수 있어. 중국말도 할 수 있어. 너무 멋져.
<laughs> 그래요? 그래요. 그러면 이제 한국어 열심히 배워야겠네요.
네. 네. 이거 때문에, 싸워 때문에 열심히 한국어 배우고 있어.
네.
베스트 프로그램 3.
두 번째 중화지가 자주 모임 미추홀구 가족센터에는 우리 다문화 엄마들이 자주 모임이 있어요. 그 중에 제일은 중화지가 같아요. 중화지가 참여하니까 뭐가 좋은가요?
좋은 거 많아요. 친구들도 만나고, 고향 보고 싶었을 때는 같이 중국 사람들 얘기도 하고, 중국 음식도 먹으러 가고, 답답할 때 한국말 잘 못할 때도 있고, 그래서 친구들이 만나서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좋아요.
그래요?
공예할 때는 다른 나라 사람들이 보여주고 중국 문화도 보여주려고 했어요.
미추홀구가족센터 베스트프로그램 세 번째.
다 한국말?
오늘 시간 있어요?
네, 궁금했는데요.
우리 가게는 너무 가까워요. 우리 가자. 오세요. 어서 오세요.
여기 가게야?
네.
这个是他们中心正在录。
可以在你的
可以。
这也太小小的了。
감사합니다.